하늘건강법 건강 강의 시간으로서 이번에는 건강관리 시 소금의 중요성, 뭐 다른 말로 하면 이제 소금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좀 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인터넷을 통해서 하늘건강법을 알리고 홍보를 하고 이제 다양한 건강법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건강에 필요한 그 많은 건강법 중에서 건강이 나빠지는 현대인들의 대부분이 차지하는 부분에서 이제 소금입니다. 그러니까 소금이 신장이 나쁘다, 소금을 많이 먹으면 몸에 안 좋다, 뭐 어떤 여러 가지 어, 이야기들을 하는데, 그거는 실제로 구체적으로 이제 과학적으로 지금 제가 아마 이야기를 드려보면은 잘못됐다는 것도 알 거고, 실제로 먹어보면은 도리어 그와 반대로 소금이 건강에 매우 도움이 되는 걸 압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적당한, 그러니까 적정한 소금 섭취는 건강에 매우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적정하다는 거는 나중에 이야기를 들어보시면은 사람마다 좀 다를 수도 있고 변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보다는 더 소금을 많이 드셔보면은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소금을 많이, 좀 깨끗한 소금을 많이 섭취해보면은 어, 몸이 매우 건강해지실 겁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소금에 대한 음양오행상으로 소금에 대한 이해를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음양오행상으로 소금은 짠맛의 음식으로서 수에 속합니다. 목화, 토, 금, 수 이래가지고요. 오행, 그러니까 동양에서는 이 다섯 가지 역할이 잘 돼야만이 몸이 건강하다고 봅니다. 그 첫 번째가 간장 담낭을 좋아지게 하는 신맛의 음식, 그 다음에 심장 소장을 좋아지게 하는 쓴맛의 음식, 그 다음에 간은 신맛이고요. 여기에는 비장 위장을 좋아지게 하는 단맛의 음식, 그 다음에 폐대장을 좋아지게 하는 매운맛의 음식, 신장 방광을 좋아지게 하는 짠맛의 음식, 이렇게 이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어떤 간과 심장과 비위장과 폐대장과 그 다음에 신장 방광이 이렇게 잘 돌아가야만이 매우 건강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 이제 신장 방광의 역할을 따로 이야기를 드리면요. 신장 방광은 기운을 저장하고 저장을 합니다. 신장 방광에서 기운을 저장하고 정리를 합니다. 정리. 저장은 어디에 하냐면은 뼈에 합니다. 뼈의 골수에. 그래서 신장 기능이 약해지면은 대부분 골다공증이 무조건 생깁니다. 골수가 빕니다. 계속 퍼내지 쌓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칼슘이 뭐 이렇게 저장 많이 빠진다든지 이런 역할을 된 분들은 신장의 기운을 많이 써서 하여튼 뭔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뼈가 부실해집니다. 그래서 신장에 대해서 더 이해하시면 되고, 이제 지금 이제 소금의 역할은요, 그 저장하는 역할은 제가 보기에 짠맛 중에는 검은 콩이 가장 으뜸입니다. 그런데 정리한다, 혈액을 청소해서 정리하는 부분에서는 짠맛 중에 가장 으뜸이 소금입니다. 몸을 깨끗이 한다. 콜레스테롤이 높다, 내 혈액이 더럽다, 소변에 이렇게 냄새가 나고 소변이 노랗고 소변이 안 깨끗하고, 그 다음에 내가 신장이 나빠서 피, 혈액이 더러워졌다고 느끼고 만성피로가 있다고 느끼시는 분은 오행상으로 쳤을 때 짠맛의 음식을 많이 먹으시면은 신장이 좋아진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행상으로는 자 이런 부분이고요. 이걸 뒷받침해주는, 그러니까 오행상으로도 혈액을 정, 정리하는 부분이 소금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화학적 구조상으로 제가 소금을 보면요, 소금의 역할이 자, 그 뭐 화학적 구조를 잘 제가 못 그리지만, 소금은 강력하게 자기가 화학적으로 이렇게 깨끗한 소금, 예를 들어서 지금은 말하는 소금은 깨끗한 소금입니다. 그 깨끗한 소금은 특히 용융소금이 돼야 됩니다. 용융소금. 소금을 깨끗하게 할 때, 원래 결합력이 좋기 때문에 소금의 구조상 화학적으로 더러운 물질을 이렇게 달라붙이는 결합력이 소금은 매우 강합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물질과 다르게 소금에서 그 물질들을 떼내기 위해서는요, 다른 이렇게 화학적 분해도 잘 안 됩니다. 단, 단순하게 열을 엄청 오래 가해가지고 소금이 녹는 상태까지 천 도 이상의 열을 가해가지고 소금이 녹는 상태까지 가면은 그 속에 있는 다른 더러운 물질들, 뭐 여러 가지 물질들이 타서 그건 날아가게 되고 소금만, 물로 된 소금이 이제 용융된 소금이 남아 있습니다. 계속 없어지면서. 그래서 깨끗한 소금은 제가 보기에 한 여덟, 여섯 시간에서 뭐 여덟 시간 이상 이렇게 계속해서 열을 가하면 가할수록 뭐 소금이 깨끗해지는 걸로 압니다. 근데 그와 같이 이 소금의 특징은 이렇게 깨끗한 소금이 있다면은 백 퍼센트 몸속에 들어가서요, 몸속에 있는 장에 들어온 것과 혈액 속에 들어온 것을 그냥 자기가 달라붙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소금이 강력한 역할을 가지고 있어 이걸 깨끗한 소금을 제가 몸에 먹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장에 들어가서 소금이 흡착을 시켜서, 소금은 어떻게 되냐면은 몸에 축적이 되지 않습니다. 소금은 몸에 축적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먹으면은 먹은 만큼 원래 소변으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대변으로 빠지고 소변으로 빠지게 되어 있는데 축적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깨끗한 소금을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깨끗한, 깨끗하게 만든 용융, 더러워진 소금들을 밖에 인간들이 이제 기술이 좋아지면서 깨끗한 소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깨끗한 소금을 만들어서 제가 먹습니다. 그러면은 장에서 통해서 빠져나갈 동안에 장에 있는 음식물을 다 더러운 화학적인 여러 가지 물질들을 다 끌고 나가고요. 혈액 속에 들어가서 혈액 속에 있는 더러운 물질을 잡고 신장이 걸러내지 않고 그냥 소금만 배출이 되면은 피가 깨끗해지는 거죠. 원래는 소금을 넣지가 않으면은 신장이 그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소금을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화학적인 저, 저, 정수장에 보시면은 정수장에 정화시설을 할 때 물을요 깨끗하게 만들 때 화학적인 어떤 작용을 하는 깨끗하게 만드는 물질을 넣습니다. 그와 같이 몸을 깨끗하게, 가장 깨끗하게 하는 이상적인 물질, 이상적인 건강해지면서 이상적인 물질은 유일하게 소금입니다. 그래서 소금을 제대로 먹지 않으면은 싱겁게 먹고 덜 먹게 되면요, 피는 탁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게 화학적 구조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게 소금에 대해서 이렇게 왜 어떻게 하면 깨끗해지는지 이것만 봐도 저는 이해를 합니다. 다른 물질은 깨끗하게 하는데 그리 힘들지 않는데 소금은 그만큼 결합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만든 소금을 먹으면요, 바로 장과 혈액이 깨끗해지게 되고, 뭐 장의 냄새도 안 나고 장도 보호되고 혈액 속에 있는 것이 깨끗해짐으로 신장이 좋아지고, 예, 몸이 건강해지고 뭐 만성피로 이런 게 바로 없어지는 것을 느낄 겁니다. 그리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되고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고 이런 사람들, 피가 뻑뻑하고 뭐 이렇다고 하는 사람들도 피가 맑아지고 묽어지고 깨끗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화학적인 구조상이고요. 세 번째로는 서양의학적인 관점에서 본 인체에서의 소금의 역할입니다. 이제 세 가지 중에서 이건 제가 내용을 좀 구체적인 게 있어가지고요, 그냥 좀 읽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소금의 역할이 신진대사를 촉진한답니다. 예를 들어서 신진대사를 좋아지게 합니다. 그래서 소금은 음식물을 분해하고 노폐물을 배설 처리하는 신진대사를 주도합니다. 그래서 신진대사가 되지 않으면 혈액이 산성화되고 면역성이 떨어지고 각종 질병이 오는데 그 신진대사를 좋아지게 하는 게 소금이고, 적혈구 생성을 돕고 혈관을 청소합니다. 적혈구의 문제, 그러니까 적혈구가 문제가 있으면 빈혈이 옵니다. 빈혈. 피를 들고 산소를 공급해주는 적혈구 안에 철분, 그 어떤 성분이 있고 그 속에 산소를 넣어서 담고 적혈구가 잘 다녀야만이 그 빈혈이 없고 피가 건강, 몸이 건강합니다. 근데 적혈구에 이런 생성을 돕고 혈관을 청소합니다. 예. 그래서 뭐 이제 동맥경화라든지 고혈압을 이렇게 예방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빈혈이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체액의 균형을 이룹니다. 체액의 균형. 체액의 균형. 염분을 적당히 섭취하시면은 산성이나 알칼리성에, 인간은 중, 저, 중간 저 약 알칼리성을 띄어야 되는데요. 그것을 치우치지 않게 그 유지시켜주고요. 그리고 소금의 또 특징 중에 소화를 돕습니다. 소화. 예. 소화를 돕는데 그 위와 장벽에 붙은 불순물을 제거하고 장의 유동작용을 도우며 장내 이상 발효를 방지하여 장의 기능을 높이고요. 그 다음에 어떤 특정한 미네랄 성분을, 예, 몇 가지, 여러 가지 미네랄 성분이 소화, 흡수가 돼야 되는데 이것이 소금과 소금의 어떤 화학적인 구조하고 위산하고 결합이 되어야만이 이게 이렇게 명확하게 소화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소금을 먹지 않으면은 미네랄 결핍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독과 살균을 돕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소금 속에 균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확실하게 살균도 돕고 해독도 합니다. 그래서 혹시 소금을 빈속에 먹어서 위가 따갑습니다. 그런 거는 위장벽이 좋아지.